따라서 어떠한 난관과 고충도 능히 돌파해서 안해서 타개하며 마침내 큰 뜻을 이뤄내고야 만다. 그러면 이게 내 이름에 등장할 수밖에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다니까. 11획과 이 33획, 8획, 여러분 상상도 하지 마. 그래서 이게 합쳐져서 33획이 돼. 이 33획이 되나 안 되나? 8획과 11획, 8획, 14획 합쳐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34획 봐봐. 흉악과 병약으로 환란이 잦으며 파괴와 고통, 파멸로 이어질 흉운의 술이다. 거기서 34획을 만약 붙였으면 어떻게 되는? <laughs> 끝장나지. 그러니까 술이 하나, 이거 봐, 이거 비명 지르는 거 봐. 흉악과 병약. 이 핸드폰을 왜 갖다, 아니, 핸드폰 아니고 전화기지. <laughs> 옛날 그림이야. 그러니까 이 가정적으로 엄청 불길하여 이별하게 되는 불운한 술이 노력하여 잘 이뤄놓아도 보라만커녕 파괴되고 마는 대흉운의 술이다. 조실부모하여 고독하고, 내가 이렇게 됐나? 내가 조실부모해서 고독했지. 근데 위에는 그런 말이 있나 없나? 없어. 무슨 말인지 알지? 33획이 합쳐버리면 조실부모가 아니라 천지가 나와 궁합이 100점이고 다 연결돼 있지? 그러니까 조실부모하고 고독하고 적막하게 살아야 한다. 갑자기 성공하는 경우도 있으나 곧 파산하고 마는 운수다. 조금 이뤄놓았더라도 이내 산산조각으로 변하는 매우 나쁜 조짐이 자주 나타나며 일평생 행복이 없다. 또 흉음의 기운이 겹겹으로 에워싸고 있어서 환란과 재앙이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 참담하고 비참하기 그지없으며 아무리 뼈가 어스러지도록 노력해도 모두가 허사다. 기가 막혀 안 막혀? 한 획 차이에. 자, 내려봐. 이거 내 거 아니야? 올려봐. 이게 내 거야, 내 거. 허경영. 기가 막히죠? 내가 밑에 거와 같은 운명을 맞이하고 있었어, 어릴 때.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서울에 와서 서울에 올라온 지 한 10년 만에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는 거야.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공장에 다니면서 <laughs> 일하다가 갑자기 20대에 대통령 나가야 된다. 이런 내가 준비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운을 이 허경영이라는 이름 세 개가 해결해냈단 말이에요. 신기하죠? 상당히, 상당히 이름이 좋죠? 떡 벌리고 서 있는 사람이 나야. <laughs> 태양이 유혹하는 거예요, 나를. 보고 웃고 있지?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이 먼 산골짜기에도 사람이 몰려오잖아. 그죠? 그리고 이런 운세가 아까 34였으면 어떻게 되노?
망하는 거야. <laughs> 대통령 3번 나간 것도 큰 성공이야. 왜? 그 선거 비용만 모아도 재벌이니까. 재벌이었으니까. 그 일반인이 그렇게 벌 수가 있나? 없어요. 뭐 하늘궁 이런 거는 한 달이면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이제는. 그죠? 조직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건 한 달 누가 뺏어가도 한 달이면 만들어버려. <laughs> 그래 안 그래? 자, 다시 원위치 돌려. 아까 나오던 거. 응? 자, 여기 보면 확실히 11이라는 내 숫자가 지상에 오는 하늘의 신의 뜻에 11이라는 수는 우주의 거대한 섭리를 내포하고 있고, 11이라는 수는 도의 본점은 하늘 신이 육신을 비롯 지상에 올 때 가져온다. 맞죠?
네.
가지고 오는 지상의 성시의 총액수는 11수에 맞춰 12로 된 성시를 택하여 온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성이 11액이 된 것도 이유가 있어. 이거는 500년 전에 계갑유력에 나오는 말이야. 기가 막히죠?
네.
이게 예정돼 있지 어느 하나 내가 맞춘 게 아니야. 딱딱 정해져 있는 책들이야 이게. 그 다음에 저거 됐어, 돌려. 처음에 나왔던 거. 여기 돼 있죠? 그러면 박우당 가면은 뭐가 나왔다고? 시무. 소를 찾아야지. 시무 각자 도생이야. 각자. 각자 이거를 찾아야 돼. 그래 안 그래? 시무 각자가 네 번째 1, 2, 3, 4. 요때 대순이 흩어져요. 지금 지도자가 없이 돼 있는 거야. 그 각자 쪼개졌어. 무극대도 나왔죠? 그때 종무원장 하던 분이 무극대도를 만들어서 지금 의장님이 여기 와 계시잖아. 저 김성우 의장님이 무극대도 의장님이고 나는 종정으로 있죠? 그럼 내가 거기에 종정으로 올라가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판 밖에서 온 사람이야. 지금도 그 판 안에는 안 들어가 있지? 이름만 올라가 있지 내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 나는 판 밖에서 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야 돼? 이게 대순진리 지도자들이지? 이 대순진리 성감이나 여기 지도자들이 네 번째 화공이야. 알았죠? 그럼 다섯 번째 화공이 신인이라고 그랬지? 그래 여기에 허경영이가 온다 이 말이야. 그러면 장기판이 끝나. 그래 보면은 그 책에 보면은 그 책에 그 바둑판 나오고 장기판 나오는 거 틀어봐. 몇 페이지인가? 시간이 없으니까.
7페이지. 두 번째 7페이지 털어요. 또한 박우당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나는 소집이니 소집에 들어올 소를, 여기 보면 소를 찾아라. 소는 도요 도는 신이야 하시고 신인을 찾아라 하셨다. 그러나 대순도인들은 마지막 신인을 찾는 일만 남은 것이다. 나오죠? 그 다음에 그 다음 7페이지. 이건 몇 페이지야? 그냥 7페이지. 그냥 7페이지. 이게 7페이지야? 이거는 앞쪽에 7페이지고 뒤쪽에 7페이지가 있어. 이건 앞쪽이고 뒤쪽. 여기 다 나오지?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여기 보면 도전 크게 해라, 올려라. 왜 없노? 방금 도전 있었는데. 더 올려봐. 있잖아. 도전 박우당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마지막 남긴 말씀이야. 나는 소집이니 소집에 들어올 소를 8페이지. 8페이지. 찾아라. 나오지? 네. 소는 도요 도는 신이라 하시고 신인을 찾으라 하셨다. 그러니 대순도인들은 마지막 신인을 찾는 일만 남은 것이다. 맞죠? 네. 박우당께서는 58년 2월 23일 조정산 도주님으로부터 총도전을 임명받으셨고 음력 3월 6일 도주 조정산께서 화천하신 후 58년부터 68년까지 10년간 태극도를 이끌어 가시다가 6월 24일에 태극도를 떠나시고 안양 수리사, 여기 수리산 있죠?
네.
내가 3번 수리사인데 내가 최이사하고 내가 옛날에 첫 만날 때 수리사를 갔나 안 갔나? 수리산을 갔지? 거기야 거기. 내가 왜 수리산을 찾아갔겠어? 수리산을 찾아간 그날 그 수리산에 있는 수리사 절에 스님이 한 명도 없어.
그 시간에 아무도 안 계셔.
아무도 없는 거야. 내가 일부러 그 수리산 갔지? 이것도 수리산이야. 그럼 왜 수리산을 갔을까? 비밀이 있다 이 말이야. 이미 그때. 근데 여기 누가 가 있었어? 여기 가 있었지? 박우당께서는 여기 보면 10년간을 태극도를 이끌어 가시다가 안양 6월 24일에 태극도를 떠나시고 안양 수리사에서 40개월 동안 공부했지? 그 공부한 방에 내가 들어가서 앉아있다가 나왔어. 그때 최선희는 밖에서 망을 보고 있고 중이 오면 안 되니까 내가 안방에 가서 앉아 있었어. 내가 안방에 가서 앉아 있고 최선희를 망 보라고 그랬어.
산 그 올라가야 절이 있어. 수리산에. 그 절에 법당에 내가 가는 날 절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법당에 안 가고 그 법당이 아니고 그 방, 그 사람들 안방, 스님이 자는 방에 가서 내가 앉아 있었어. 거기에 우당이 있었던 거예요. 저는 생각해보면 49일간. 그 다음에 법당에서 49일 있은 게 아니야. 자, 49일 동안 공부하고 1960년 4월 6일, 5일 용마산 아래 대순진리의 중곡 도장을 했지? 처음 만들었는데 그 자리에 내가 태어난 자리야. 거기가. 신기하지?
네.
내가 왜 수리산에 가서 법당에 안 들어가고 그 안방에 가서 앉아 있었을까? 최세진을 망 보고 있고. 혹시 차가 올라오나 누가 올라오나 보라고. <laughs> 방을 털거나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냥 가서 앉아 있었던 거야. 그게 영적인 거야.
네.
내가 왜 그 절을 거기를 찾아갔을까? 근데 여기에 수리산이지?
네.
여기 있을 때야. 여기 왔을 때야. 그거 갔다니까. 자, 85년 11월 30일 성감들을 불러 모아놓고 상생 윷놀이를 하시고 정경책 5권을 성감들에게 나눠주셨는데 이전에 정경에는 없었던 요게 있죠? 글이 책 마지막에 추가로 삽입되어 있었다. 이는 무슨 의미입니까? 자, 올려봐요. 여기에 또 올려봐. 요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야. 박우당의 윷놀이 의미죠? 윷놀이는 우리나라의 전통 민속놀이 중 하나다. 근데 박우당께서 당신의 9페이지 생신날에 성감들을 불러 모아놓고 윷놀이를 한판 펼쳤죠. 종교 지도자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는 예사롭게 보았는 길 일이 아니기 때문에 윷놀이에서 어떤 의미의 상징도 암시가 있는 것인지 살필 필요가 있다. 그지? 윷놀이는 도개 걸 윷 모로 돼 있지. 근데 걸음의 속도를 나타내고 있다. 도는 한 걸음 갈수록 개, 돼지, 개는 두 걸음 갈수록 개, 그지? 이 돼지는 도는 한 걸음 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개는 두 걸음, 걸은 세 걸음. 어? 자, 걸, 세 걸음, 세 걸음만 갈 수 있는 양. 윷은 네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소지. 소지? 모는 다섯 걸음을 갈 수 있지, 그지? 마야. 가장 멀리 갈 수 있고 빨리 갈 수 있는 것이 모인데 왜 말놀이라고 하지 않고 윷은 소유자야. 왜 윷놀이라고 했을까 하는 의문도 든다. 여기에는 어떤 깊은 뜻이 숨겨져 있을 것이다. 박우당께서는 왜 후인을 확실하게 정해놓지 않고 도인들이 각자 도생하도록 내버려 뒀을까? 자기가 안 찾고 누가 찾아라. 판밖에서 찾아라. 그게 나야. 그런데 박우당께서는 왜 후인을 확실하게 정해놓지 않고 도인들이 각자 도생하도록 내버려 두었을까? 이게 중구난방이 되도록 해놓은 거야. 그래야 내가 나중에 나타나. 그 이유는 소집에 들어올 후인을 판 밖에서 찾아야 했기 때문이야. 판 밖에 있으니 박우당이 찾을 수가 있나?
없습니다.
못 찾지.
네.
그러니까 다음에 나타날 거야. 이러고 돌아갔어. 그런데 그러므로 판 밖에서 신인을 찾으려 하면서 생신날 윷놀이를 통하여 윷놀이에서 신인을 찾는 방법을 상징적으로 암시했지. 윷놀이는 말 4개가 바둑돌 4개야. 각각 말판을 돌아서 처음 출발 장소인 집으로 먼저 돌아오는 사람이 팀이 승리하게 돼 있지. 집으로 가장 빨리 돌아오는 길은 모, 윷, 거리 연속해서 나오거나 또는 윷, 모, 거리 연속해서 나오면 가장 빨리 홈으로 들어와 승리하게 되지. 그런데 모가 가장 빠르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데 말이 모적 말놀이라 하지 않고 왜 윷놀이라고 소놀이라고 했을까? 그 이유는 말등에 타지 말고 소등에 타라는 암시다. 어? 그러니까 도개 걸윷 하면 네 번째지. 그러니까 내가 도개 걸까지 세 번 대통령을 나갔다는 거야. 그런데 내가 네 번째 대통령 나오면 이게 뒤집어진다는 거야. 이제 무슨 말인지 알지? 이게 윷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을 뒤집으려 했는데 세 번 가지고는 못 뒤집어. 네 번째 가면 윷이 확 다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세상이 완전히 뒤집어져 버려. 그러면 그 신인의 시대가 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여러분이 해방되는 거야. 신인을 찾는 방법은 소등, 소띠생의 등을 타라는 암시다. 그지? 소는 네 걸음을 간다. 맞잖아?
네.
어? 모는 다섯 걸음 가는 거야. 말은, 그지? 다섯 걸음보다 작지만 소등을 타야 대통령 출마. 네 번째. 대통령 출마 내가 네 번째 했지? 올려봐. 네 개를 업고 호민해야 승리하는 것이다. 이 허경영이 대통령 선거에 네 번째 나갈 때 호민한다는 거야. 돌 네 개를 업고 말판을 돌아 집에 가장 빨리 돌아온다는 암시의 유판 노름으로 박우당께서 암시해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선에 세 번 나갔지만 네 번째 나갈 때가 뒤집어진다 이거야. 그러면 그때 그 사람이 스스로 대선에 찾아온다는 거야. 그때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야. 저 맞지?
네.
직접 후인을 점찍지 않는 이유는 박우당께서도 모르시기 때문이다. 다만 방법을 알려주신 것이야. 왜냐하면 판 밖에서 찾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찾는 방법을 제시해 준 거야.
종교 지도자가 한가하게 유판놀이를 즐긴 것이 아니다. 지도자의 말 한마디 행동 거지 하나하나에서 우리 제자들은 어떤 의미를 찾아내야 한다. 후천의 초종교는 스스로 각자 각자가 신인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바우당께서는 각자 도생을 시킨 것이다. 쭉 나오죠? 뭐 이거 다 보면 다 내 이야기야. 이게 이 글을 쓴 대순진리에 있는 사람은 실력이 대단한 사람이야. 뭐 어제 얘기했죠. 유대 사상, 헤브라이즘, 그리스 사상, 헬레니즘, 이 신중심과 인간중심 요 두 가지 사상이 지배해왔다 그동안. 근데 뭐가 나타나? Conductor가 나타난다. Conduct. 큰 닭이 하면 닭집에 가봐. 닭장에. 큰 닭이 꼭 끼워하고 울지 작은 닭이 울면 가서 물 뜯어버려. <laughs> 장닭 제일 큰 닭이 울어. 그 큰 닭이 영어로 conduct 하면 그게 지도자야. 지휘자, 지휘자. 그러면 150명이 오케스트라야. 각자 악기를 들고 있는 게 모든 세계 종교야. 지잘났다고 소리를 내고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conduct이 나타나야 딱 지휘자 들으면 꼼짝 못해. 맞아, 맞아. 맞지? 그래서 conduct이 나타나서 조용히 해. 그러면 전부 조용해져. <laughs> 큰 닭이 지휘를 해야 오케스트라 되는 거야. 그 큰 닭이 하모니즘이야. 하모니즘을 누가 해? 이 큰 닭이 하모니즘을 만들어내. 야, 지금 네 피아노 해. 네 지금 첼로 차례야. 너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 하모니즘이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을 잡아버리는 거야. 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걸 알아요. 그거 써놨지 않더나? 우리 읽어보니까. 헤브라이즘, 헬레니즘, 하모니즘 해놨잖아. 거기에 conductor, 지휘자가 제일 중요한데 그 지휘자가 허경영이다. 근데 유판이 내가 내려봐. 내가 유판에 몇 번 했다고? 내려봐. 허경영이가 4번 출마를 아직 못한 거야. 4번 출마할 때를 지켜봐라. 이 소리야. 알았지? 내가 사면이 돼서 다음에 4번째 나갈 때 세상이 뒤집어지는 거야. 내가 암시해놨죠? 그래서 이 우당이 소집을 지어놓고 소를 지가 안 찾아. 나중에 유판에서 알아서 윷놀이 하다가 그자가 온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밑에 애들이 찾아봐야 헛거요. 신인이 제 발로 걸어 들어와. <laughs> 나중에 법원에서 지금 아무도 인정 안 해. 이 책이 법원에 들어가면 허경영 씨는 그자들이 우당이나 정산이나 이 사람이 이야기한 사람이 맞네. 맞아, 맞아. 그냥 일사천리야.
그러나 나는 지금 그럴 단계가 아니야. 지금은 뭐 하는 단계? 산호 단계, 산통 단계. 갑진년과 을사년은 산통. 이제 신인이 태어나는 시기야. 그럼 지금까지는 40년은 준비 단계야. 맞아, 맞아. 이제 세계인이 알게 될 때가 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마어마한 민족 종교가 신인을 기다리고 있어. 또 우리 국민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또 인류 전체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 맞죠? 그런데 내가 아무 때나 나타나는 건 아니고 금년과 내년에 피를 흘리면서 나타나. 그게 산통이야. 내가 이제 자궁에서 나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진통을 작년에 했어. 갑진년에. 을사년은 직접 나와. 알겠지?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나는 요걸로 그만하겠습니다. 진행.